가만히 있을까 해가지고 내가 이런 식으로 할게.
엄마한테 이놈 새끼 한다고? 너 할 수 있겠어? 야, 너 엄마 진짜 무서운 사람인데 너.
나 혼날게, 엄마.
아니야, 그냥 와. 너 그냥 너 혼나.
나 엄마 혼내지 왔다.
자, 꼬맹이들 다 잘 잤습니까? 뭐야, 세아, 지한이 운동한다. 아침 운동한다. 와우, 씨, 아침 운동하는 거 봐. 뭐라고?
좋다고.
아빠가 아침부터 김밥 맛있게 만들어줬어, 안 만들어줬어?
만들어야지.
빨리 먹어. 그러니까.
추워 좋다고.
안 추우려면 어떻게 해야 돼, 세아야? 잘 먹고 아침 운동을 해야 돼. 지한이처럼 하나 둘 하나 둘. 둔근에 딱 힘 주고, 둔근에 힘 주고, 대퇴사두로. 너 뭐해? 너도 아침 운동하는 거야? 자식들 아침부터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하는구나, 둘 다. 근데 세아야, 지한이가 하체가 너보다 두꺼운 것 같은데? 와이씨, 어떻게 이거. 지기네 새벽 모습 아주 좋습니다. 새벽 유산소 끝! 아, 아빠는 뭐 먹어요? 제가 요즘에 벌크업을 하다 보니까 입맛이 별로 없어요. 아빠나 이거 먹고 세아. 이거 뭐야? 아빠 맨날 뭐 먹... 닭가슴살이야 이것도. 닭가슴살. 닭가슴살 랭킹닭컴. 랭킹닭컴이야 세아.
음식갖고 맛있는 춘다탕입니다.
영상 하나 더보기란 랭킹닭컴 많이 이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여러분 죄송합니다.
응?
<laughs> 여러분 죄송합니다. 딱딱해 안 딱딱해?
부드러워. 이거 이 닭가슴살은.
야 먹어 뭐해?
후후. 이제 너도 이제 닭가슴살 입문할 때 됐어 이제. 맛있어 안 맛있어? 맛있지? 맛없어? 아직 닭가슴살은 아니야? 지뚱이가 초우량합니다. 초우량하여가지고 그때 지한이 평균이 5.3kg, 5.6kg 이 정도 되는데 지금 무려 7kg가 넘었습니다. 초특급 우량하기 때문에 질 수 없습니다. 어깨 운동인데 20, 20이거든요. 제가 원래 이거를 진짜 못했거든요.
어깨 좀 다치고 맨날 다치고 안 하다 보니까 한두 개밖에 못했는데
5개 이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더 할 수 있었거든요. 최근에 재용이한테 복근 두들겨 맞고 와가지고 아무튼 성장했긴 했습니다. 이 정도면 지한이 성장 속도랑 <laughs> 비슷해요. 오늘 사레드는 지한이가 7kg 찍었으니까 7kg. 아니야, 7kg 금방 찔 것 같아요. 아, 금방 성장할 것 같아. 17kg. 아빠가 멋진 아빠가 된다. 지한아, 너도 이 정도는 해야 돼. 10년 후에 보고 있을 지한이에게 너 10년 후에 이 정도는 돼야 된다. 알겠냐? 운동 끝나고 프로틴.
자, 할머니가 오라는데 우리 할머니네 집에 갈까요?
예!
가고 싶어요, 할머니네 집?
네.
아빠 이러고 가도 돼? 아빠 옷 입고 갈까? 그냥 이러고 갈까?
네.
옷 입고 가? 이러고 가면 안 돼?
오빠는 창피해.
아, 창피해서? 아빠가 창피하니?
네.
아, 알았어. 요즘 또 격투기가 또 대세잖아요? 지뚱이가 격투기 좀 합니다. 오, 지한이가 제일 편해 보여. 회장님이야, 회장님. 안녕하세요. 딱 한 번만이야. 딱 한 번만 타고 와. 딱 한 번, 딱 한 번이야. 내려와, 내려와. 한 번 탄다고 아주 뽕을 뽑는 안 내려와. <laughs> 바로 내려올 줄 알았는데 안 내려오고. 세아 빨리 내려와. 지한이 똥 싼다. 빨리 빨리 와, 빨리 빨리 빨리. 와, 진짜 한 번 똥을 뽑네 진짜. 가자.
아니, 한 번 더.
안 돼, 안 돼. 막 지한이 똥 싸, 지한이 똥 싸, 지한이 똥 산다고. 지한아, 좀만 참아. <laughs>
아빠도
아빠 지금 스쿼트랑 데드하느냐고 허리 아파 안 아파?
아파.
근데 업어달라고 하면 돼요, 안 돼요?
안녕하세요.
밥 먹네. 할머니가 진짜 잘했다. 단백질. 정신없다. 정신없어도 밥은 먹어야지요.
야, 고기도 있다 여기.
넌 왜 그래? 넌 또 배고파? 너 배고프냐 설마? 너 내 손 엄청 빨아. 야, 너 쪽쪽이 좀 벌어. 아빠 좀 먹자. 응? 은지야, 너 쪽쪽이 먹. 에?
아니, 안 돼.
왜? 야, 아빠 bulk up 해야지. 아빠 좀 먹자.
많이 먹어.
그러니까 많이 먹게 아빠 다 줘.
안 돼. 나도 많이 먹어야 되잖아.
어?
나도 먹어야 되잖아.
아빠는 너 bulk up 해?
네.
너가 bulk up 한다고?
네.
야, 아빠 벌크 많이라고 여기 봐.
밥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? 이거 화난 거 같은데? 지한이가 이거 먹고 싶나 봐. 어떡해? 한마디 따끔하게 한마디 해줘.
나가도 안 돼.
어, <laughs> 쳐다본다. 주먹 쥐었는데 내가? 화났어.
뚜뚜 먹어야 돼.
나도 먹고 싶어.
안 돼. 뚜뚜 먹어야 돼.
누구 쭈쭈 먹을까?
엄마도
맛있어?
맛있다.
가지 무친 거 좀 주고.
세아 때는 모유수유를 안 해가지고 혼자 놔둬도 잘 컸는데 얘는 지금 모유수유 하고 있으니까 사람 손 타가지고 혼자 가만히 있질 않아. 봐봐, 강준이 혼자 다 있어 안 있어? 왜? 한 개야? 한 개야? 아빠도 한 개야.
나 강준이 보고 올게.
야, 지한이나 봐, 지한이나. 은주야. 세아, 지한이나 봐줘. 아빠 이거 뭐 하는 거냐? 이거 떨면서 밥 뭘 먹어야 되겠니?
야, 지한이 갔으니까 아빠 제대로 먹는다. 아니, 본격적으로 먹으려고 하니까 다 어디 갔어? 너 뭐야, 표정 왜 그래? 아빠 거 누가 먹었어 그래.
아빠 거 누가 먹었어? 엄마가 가만히 있지 깔까지 내가 이놈 지키 할게.
엄마한테 이놈 새끼 한다고? 너 할 수 있겠어? 야, 너 엄마 진짜 무서운 사람인데 너.
나 혼날게, 엄마.
엄마 혼낸다고? 자신 있어? 아니야, 그냥 와. 너 그냥 너 혼나. 너 그러다 너 진짜 혼나. 빨리 와. 아, 앉아. 너 엄마한테 간다고?
나 엄마 혼내지 왔다.
너 아까는 자신 있다고 했었잖아. 엄마 무서워 안 무서워? <laughs> 도망가. 도망가. 자, 임강준 덤벼. 덤벼.
덤벼.
대결하자. 세아야, 누가 이길 것 같아?
강준이.
아, 너 네 동생이 질 것 같다고? 자, 승모근 테스트입니다. 시작.
우리 강준이 뭐냐?
<laughs> 뭐야?
강준아 이런.
강준아 힘내. 강준.
응원해줘야지. 화이팅 해줘야지.
강준 일로 와. 아이고, 강준 일로 와. <laughs> 야, 이거 뭐야 이거. <laughs>
동대문으로 하지 말라고 임세아.
됐어.
딴딴딴딴딴딴.
네가 원래 정상이야. 얘가 비정상이야. 이 배가 <laughs> 지금 이렇게 홀쭉해야지. 야, 이거 뭐 지뚱. 이 배 봐, 이거 봐. 이거 배 어떻게 할 거야? 이거. 화났어.
쥐뚱이 삐졌어, 봐봐.
삐졌어? 다시 한 번 말씀드리면 얘가 강준이가 정상이에요. 너 살 좀 빼. 너도 할 수 있어. 오, 강준이! 오, 강준이 화이팅! 강준이 화이팅! <laughs> 오! 지쳤어. <laughs> 선수 뭐. 야, 먹은 만큼 하긴 하네, 이거? 역시 먹은 만큼 하긴 해. 잘했어. 강준아, 강준아, 많이 먹어.
지한이 되면 잽도 안 돼.
지한이가 비정상이야, 지한이가. 너가 정상이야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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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야지, 애기가. 가자! 내가 가자.
이것도 가져가.
어, 빨리 가자. 가자.